저도 이번에 멕시코를 다시 가거든요.
느낌이에요. 네.
또 폐관수련을 또 와일드 카드를
음.
언
와일드카드. <gasps>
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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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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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럽네, 씨발. 아, 이십사 시간 비트박스만 하는 남자 하나도 안 들린다고요? <laughs> 아, 얘가 자꾸 이래요.
오! 아 반갑습니다. 예, 카라미입니다.
아, 아 오랜만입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오랜만에 만나면 사람들이 잘 지내셨냐고 물어보잖아요.
예. 네.
제가 그래서 그런 거 물어보지 말라 해요.
<laughs> 너무 잘 지내서?
예. 예. 잘 안 지낸 적이 없어 가지고. 예.
제가 주변에 이제 그 인방을 잘 모르시는 분들 대화를 하거나 이럴 때 카라미님 얘기가 나.
예. 아 대답, 대답, 대답. 네를 이렇게 표현해요 원래 비트박서들은.
컨셉 시계 잡고 오셨네요?
아 씨.
아 근데 원래 이래요. 이게 컨셉이 아니고 얘가 만날 때마다.
음.
아니 언제부터 갑자기 비트박스를 하신 거예요?
아니 방송 시작하기 전부터 좋아했죠. 애초에 그니까 정말 옛날부터 봤던 분들이 있다면 제가 그 트위치 시절부터 유희왕하고 이제 후열 느낌으로다가 지비비 Grand Beatbox Battle 영상을 이제 종종 즐겨 봤거든요.
유희왕 시절부터. 네.
그걸로 이제 이제 개미 털고 그랬거든요.
아,
예.
<laughs> 아 그게 개미털기 영상이었군요.
예. 그때 항상 이제 비트박스 이 새끼 한 막 한 시간 넘게 보고 있으니까.
<laughs> 오늘 이제 비트박스에 대한 이야기 해볼 건데 좀 선생님 오시면은 더 좀 이야기 하면 좋을 것 같고.
어. 아 그죠.
네.
진 시노자키 영상 볼까요?
진 시노자키 영상 한번 볼까요? 아, 궁금하긴 하다. 어떤
근데 진짜 제가 항상 느끼지만 음악을 전공한 사람이라면 이 무대를 보면 좀 충격 먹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왜냐하면 그 피치나 그런 요소 쓰는 게 말이 안 돼서.
<laughs> 우와!
Have come so far, chasing
이분들 심사위원이에요?
예.
어. 우와. 어 왔어요. 자 그렇습니다. 오늘 아 빅맨 우리 그리고 또 카라미 씨 모시고 비트박스 합방 <laughs> 하게 되었는데, 사실 이 오늘의 합방의 주제는 뭐냐면요.
아 안녕하세요. 네.
비, 얘가 자꾸 저를 <laughs> 만날 때마다 옆에 자꾸 푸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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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요.
네. 네. 네.
그죠, 그죠.
그래서 내가 한 우스갯소리를 야씨 너 한번 빅맨님이랑 내가 합방 한번 해줄게 이랬거든요.
어 그러니까
네네네.
그래 그래.
아 근데 빅 아니 근데 다른 사람도 아니고 빅맨 님이면 사실 한국도 아니야. 그냥 세계적으로도 거물이니까.
<laughs> 그 내가 내
아 또
예.
속마음을 약간 좀 진짜 앞에서 좀 이렇게
그렇게 또 해 주시니까 또.
예.
들으면은 좀 그만하지 않을까
아아.
아니, 아니요.
<laughs> 생각에.
어.
어 근데 이제 너무 또 보니까는 오늘 보니까는 열정도 많고 배우고 싶어해요.
네. 네 아 근데 그러신 거 그러신 것 같아요.
아 그죠, 그죠.
선생님이 없으셔서.
그 선생님 해 주실 분들이 생겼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올해 지비비 직관했을 때 그때 저 투에이치 님도 실제로 처음 봤거든요.
네.
예.
네.
근데 그때도 이제 투에이치 님 처음 봤는데 비트박스 얘기하니까 친해져 가지고 배울 기회는 좀 생겼거든요.
어.
오.
<clears throat>
근데 와 그렇게 전문적으로 가버리려니까 귀찮은 거야.
아.
근데 이런 자리 있으면 또 좋잖아요.
<laughs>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이제 멕시코에서 한 달 전에 왔고요.
네. 뭐 하고 지냈어요, 멕시코에서?
음악 만들고 비트박스 하고.
그때 이제 그 쇼츠들 만드신 거죠?
네.
요즘 또 비트박스 음악 musicality가 예전 비해서 엄청 높아지신 것 같아가지고
어우 또
어, 평론까지.
깜짝 놀랐어. 마, 실 맞아요.
아 제가 멕시코에서 폐관 수련했었어요.
아 맞으실 거야.
실제로.
아
아,
예.
왜냐면 비트박서들 특징이 그 뭔가 강해짐이 뚜렷하게 보여요.
네. 어, 그래요.
아 왜냐면 그 이거 이거 아실 거예요.
오.
그러니까 이제 매년 대회를 해.
예예예.
지비비가 제일 대표적이고 그 말고도 월드 비트박스 배- 배틀이나 뭐 플로리다 배틀 이런 거 보면 그냥 이게 순수하게 진짜 느껴져요. 그 대표적인 예시로 그 코로나가 겹쳤었잖아요. 코로나 때 비트박서들 수준이 진짜 구라안치고 기존이 한 팔십이라고 치면 코로나 끝나고 사람들 막 백이십 찍고 막 오고 그랬어요.
어, 어, 어떤 이유죠?
거의. 아무것도 못하니까 집에서 비트박스만 한 거야. 진짜로 폐인처럼. 아 진심으로. 근데
실, 실제로 그런 거예요?
예. 저는 이제 그냥 있으면 저는 모르거든요.
네.
근데 저는 잠꼬대도 비트박스를 한대요.
오. 아니 그럴만도 해요 진짜로.
아니, 얘는 아까 인사를 비트박스로 하더라고.
예.
<laughs> 이게 그 비트박서 세계에서 yes라는 뜻이라는데 맞나요?
아 뭐 잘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도
받아주시려다가 힘들었나 봐.
<laughs> 아, 타이밍 놓쳤네.
받아주려다가.
아 타이밍 놓쳤 미안 죄송합니다.
<laughs>
여튼 그래서 그 지비비가 이천십구 년에 했던 게 있는데 이때 디로가 우승했거든요.
네.
디로가 그냥 all-time 고트급이라고 봐야 되는데 배틀로는.
예.
근데 이제 디로가 그죠 그죠.
어 근데 예.
어 예.
어 너무 거의 그냥 뭐 선장 그 비트박스급으로 잘하세요 진짜로.
그죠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러니까 그 제가 저도 지금 신기했던 게 뭐냐면 그 비트박스 하는 사람들 많이 만났잖아요.
네.
비트박스 하는 사람들 비트박스 좋아하니까 비트박스 얘기를 내가 엄청 했는데 실제로 그 비트박스 본인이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그 사람들보다 내가 잘한대.
<laughs> 아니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난 보는 입장이니까 어
그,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 사실 저는 그 씬을 막 엄청 이렇게 그 카라미니처럼 이렇게 분석하면서 보지는 않아 않고
맞아 맞아 이렇게 씬을 아는 사람이 많이 없대.
예.
예.
저는 이제 그냥 제 작업물에 좀 이렇게 하고 뭐 그냥 어느 정도 굴러간다 이렇게 이렇게 가는구나 이런 이런 걸 많은데 카라미님은 저 이렇게 딱 꿰뚫고 보고 있는 느낌이에요.
네.
이렇게 그
맞아 맞아 맞아. 어.
아니 근데 뭐 부, 불과 오 분밖에 대화 안 했잖아요.
게임판을 이렇게 보고 계신 느낌이에요.
근데
예.
그죠 그죠.
<laughs> 근데 근데 그렇게 느낀다고요?
예.
여튼 십구 년에 디로가 우승을 했는데
예.
<laughs> 잠깐만, 나 커피 가져올게. 얘기하고 있어.
예.
네.
아 들어야죠. 무슨 소리예요. 예, 듣고 듣고 듣고.
아, 아, 아 그래 그래.
네.
그럼, 그럼 어
코로나 터졌잖아요.
네.
예.
코로나 터졌을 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어.
제가 가져올까요?
년에 지비비가 안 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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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예, 들으셔야죠.
아 예.
지비비 예.
아 예.
아 예 예 예.
그 지비비를 안 하고 온라인 지비비를 했어요.
예.
온라인 월드 챔피언십을 했어요.
예.
여튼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집구석에서 온라인 배틀하고 그러다 보니까 배틀하는 사람들이 뭐 행사 같은 것도 못 하니까 그냥 비트박스만 집에서 주구장창 연습한 거야.
예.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지비비 이천이십일이 이제 딱 열렸는데 이상하리만치 모두가 초사이언 사가 돼서 온 거야. 기술이 그 이전이랑은 차원이 다른 거예요. 원래 하던 쪼개기들에서 더 추가해서, 그러니까 아실 거예요. 그 쪼개기를 이제는 어떻게 하면 이빨 부딪히는 소리를 써요.
이것까지 썼고.
근데 이거는 딜로우가 오 년 전에 저한테 알려줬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저랑 중국의 딜로우랑 같이 간 적이 있어요.
예.
그 대회를 나가러. 그래서 딜로우랑 저랑 이게 방에, 방에 있는데 제가 그때 아직도 기억이 진짬뽕을 둘이서 먹으면서 진짬뽕 먹으면서 이제 제가 딜로우한테
예. 진짬뽕을 먹으면서
중국에서?
어떠냐 맛있냐 했더니 딜로우가 아 이거 엔진 라면이다 엔진 라면.
엔진 라면.
그러니까 불향 때문에 엔진 라면 맛이 난다.
<laughs>
그래서 어, 맛있냐 그러고 얘기하다가 제가 저 딜로우한테 아니 너 근데 똑딱 어떻게 빨리 하냐.
어.
어.
근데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응.
이걸 딱 보여주면서 이빨을 부딪히는 거다.
아.
저도 상상도 못했죠 저는.
근데 근데 저게 더 발전해서 콜랩스가 이천이십일 년에 말도 안 되는 폼을 보여주면서 우승했거든요. 콜랩스 쪼개기가 진짜 보잖아요.
네.
그 인간이 할 수 있는 속도가 아니야 사실상.
우와.
어우! 아우! 예, 방금 거 보면 돼요. 됐어요. 끝났어.
아, 저거 저거구나.
예, 이거 보여주려고.
아 잘한다.
아.
저 쪼개기가 진짜 처음 들었을 때 사람 신체 구조라면 될 수가, 저거 저 하려면 내 생각에는 split tongue을 해야 돼. 혀를 잘라야 해. 그 생각이었는데 이제 들어보니까 이해는 가더라고요. 물론 그래도 저렇게 하는 게 말이 안 되는 거긴 하지만 그만큼 기술이 발전됐어. 아 제가 제가 그 뭐야 전 최근에 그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음악력 높아졌다고 얘기했던 게 저는 그 슬로우 모션 주는 거 있잖아요.
네. 네.
그거 듣고 좀 충격 먹었거든요. 그때 뭐야 그래서 제가 비하인드로 조매력님이 단톡방을 만들었을 때 제가 음성 메시지를 한 다섯 개를 보냈어요.
네. 네.
기선제압한다고. 빅맨님 따라한 게 있거든요.
미친놈인 줄 알았어, 진짜로.
네.
빅맨님 따라한 게 있거든요.
<coughs>
네.
예. 아 이거
다 들었어요, 그거?
아 다는 못 듣고 마지막 거만 딱 들었습니다.
아 다 들으셔야 되는데 까비다.
<laughs> 그래가지고 나도 한 두 개 듣다가 안 듣기 시작했어. <laughs> 자꾸 자꾸 내 귀에 침 튀기는 것 같아가지고. 예.
아니면 지금 잠깐 그 비교 비교 체험 할까요?
<coughs> 아, 좋아요, 좋아요.
So Sick.
아, 소식을 비교하자고?
음. 어 제가
아.
소식 어떻게 썼죠? 저 기억이 안 나요.
저 저 When I so sick 하면서 이제
<laughs>
Yeah, so so sick of love song.
와 어.
와.
와. <laughs> 젠장.
<laughs>
조매력이랑 친하게 지내면 이런 일이 있구나. <laughs> 빠는 거예요? 인워드예요?
네.
아 inward구나.
소세 이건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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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어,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우와.
지리지.
이렇게 돼요.
우와.
아니 퀄리티가 말이 안 돼. 그래서 제가 이거 처음 들었을 때 진짜 그 효과 신기한 기술 나오면 그 효과 아니야?
네.
라는 생각을 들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극찬이에요.
네.
이게 저음을 내서 이렇게 공간을 확보해주면서 바람을 같이 빨아들여야 돼요.
어. 어 알겠다 알겠다.
더 빨아야 돼요, 약간.
비슷하다. 이 정도면 비슷하다. 아.
음.
아, 이것도 있어. 포커페이스도 하신 거 있어.
와.
아.
와. <laughs> 아, 너무 좋아한다.
와. 아 진짜 저 진짜 근래 들어든 그 받은 리액션 중에 제일 좋았어요.
와. 와.
<laughs> 아니, 이제 얼굴이 빨개졌어, 얘 지금.
와.
야.
<laughs>
그러니까 어느 수준이냐면 지금 배틀에서 이 정도로 칠 수 있는 사람 리버 정도밖에 없고 이천이십삼 년 우승자.
네. 자, 아무튼 오늘의 콘텐츠 카라미 비트박스 그만두게 하기입니다. 왜 또 카라미 군이 이렇게 맨날 이래요. 어디 밖에 나가 있으면은 진짜 쉬지 않고 푸치푸치거리거든요, 진짜로.
음. 음.
근데 그게 시작이에요.
비트박스를.
비트박스로서의 시작이 이렇습니다. 저도 그랬어요.
아, 그래요?
옛날에 카카오 스토리 아세요? 제가 딱 누워서 이렇게 핸드폰 보는데 갑자기 자 여러분 오늘 사 비트, 팔 비트, 십육 비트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그다음에
야.
알죠? Inward snare 쓰는 거.
어.
약간 좀 옛날 분들.
와. 이거
예.
이제 다 키로 쓰잖아, 크로.
예.
음.
이렇게 하는데
오. 오.
아. 근데 제가 생각보다 이거 rimshot이 비트박스 하는 사람들 얘기하는 게 어, rimshot quality 진짜 좋다고 얘기하더라고.
아. 오.
어.
오.
아, 근데 이건 이건 another예요. 이, 이런 질감 나는 거 another예요.
아. <laughs>
그러니까 왜냐면 사실 비트박스력이 막 쪼개기랑 스킬적인 것도 있겠지만 한 기술의 사운드가 얼마나 깔끔하게 나오냐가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이, 이 사운드가 그 월드와이드로 보면 헬륨이란 헬륨이라는 비트박스가 있어요.
<laughs> 그, 잠깐만. 예.
아, have, have, have.
헬, 어, 어, 헬륨의 저 스네어가 소리가 그냥 괴물이야.
그러니까 헬륨은 미디, 미디 snare, 미디로 찍은 스네어 느낌이고 다니가 다르니, 다르니가 진짜 그 K snare가
맞아, 맞아, 맞아. 아, 달니, 달니, 잘하, 잘. 예. 맞아, 맞아, 맞아. 때리는 소리야 거의.
예.
그러니까 다니는 때리는 느낌이고 헬륨은 찍어, 빡빡빡 찍히니까 이게 진짜 그 루프 같은 거 찍은 것처럼 소리가 나.
어. 네. 아. 이 비트박스에 대한 열정이 정말 엄청나길래 빅맨 씨를 소개시켜주고 싶었고, 아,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카라미 씨의 비트박스를 빅맨 씨께서 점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일단 한번 들어보고.
점검. 네.
아, 근데 제가 근데 이렇게 깔아주면 잘 못해요. 그러니까 뭐 알죠?
네.
욕실에서 제일 잘하는 거. 어, 힘들어.
어, 잘하시, 잘하시는데요?
아니, 제가 제가 그 숨 그걸 그냥 제가 배운 게 아니다 보니까
<laughs>
네.
네.
inward outward 그거를 잘 못해요. 그러니까 원래 그러니까 비트박스 할 때 무조건 뱉는 소리가 있으면 들이마시는 소리를 해가지고 숨 쉬는 구간이 없어도 끝까지 할 수 있는 그게 있거든요.
Inward outward가 뭐예요? 네. 네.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 타이밍에서.
아.
보통 이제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킥을 찍었으면 스네어를 빨면 호흡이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네.
하루 종일 할 수 있어.
어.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킥을 이렇게 빠는 걸로 해. 그러면 이제 스네어를 뱉는 걸로 하면 이것도 한, 하루 종일 할 수 있는 거지.
아. 방금 근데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처음에 그렇게 하다가 중간에 그 호흡이 딸렸어요.
아, 호흡에 호흡이 딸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할 때 중간에 뿌가강으로 들이마셔야 되는데 제가 뿌가강을 못해요.
아. 그게 뭐야?
그 이거 이거를 빠는 건데 제가 뱉는 거밖에 못해요. 한국 비트박서들이 제일 사랑하는 기술.
사실 뿌가강이랑 이게 이렇게 립 베이스 이게 두 개가 그 마이크에 제일 잘 먹긴 합니다.
음. 아, 제가 립 베이스 하고 싶어가지고 진짜
네.
립 베이스 가르쳐 줘봐요, 그러면.
진짜 사람들이 그 제가 이 얘기하면 비트박서들이 해보라고 하면 입술 모양 보고 아 입술 모양 무조건 비, 무조건 뚫리는 입술이라고 해요. 입술 모양에 따라서 안 뚫릴 수가 있어.
아, 그, 그 보여줘봐요, 그러니까.
어, 못한다고요. 아니 그러니까
<laughs>
어 조금만 더 하면 되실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다, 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근데 안 돼! 그 조금이 안 돼.
카메라 보고 해주면 안 돼요?
추해 보이잖아.
네.
이게 매력이야.
아, 그치, 그치. 비트박스 매력이지, 이게.
예, 왜냐면 진짜 실제 근데 립베 립 롤을 진짜 많이 한 사람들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네.
턱이 비틀려요 조금.
아, 진짜예요?
웃을 때 약간 웃을 때 약간 아 진짜로 네이폼이나 뒤로 약간 턱 돌아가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이게 이렇게 빼는 거야 진짜로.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어떻게 하냐면 립 롤을 하려고 하는데 안 돼.
어.
그러면 어? 턱을 좀 더 돌려봐 라고 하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싶을 정도로 돌려보라고 했는데 뚫리는 사람 꽤 많아요. 저는 근데 안 뚫리더라고.
아, 진짜? 아, <laughs> 아 근데 어떻게 그 기술이 마시는 거야?
어? 뚫리, 뚫린 거 아니야 방금?
어? 어?
방금 뚫린 거 아닌가?
해봐.
약간 지금 여기 혀, 혀가 떨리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더 이렇게 혀가 이렇게 안에서 이런 느낌이 있어서, 그러니까 입 모양을 립밴데 안에서 뿌가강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사운드가 좀 있거든요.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입으로만
음.
우와! 우와!
어 근데 나, 나 입술 떨린다.
<laughs> 어, 네, 저 그런 느낌.
어, 방금, 방금 된 거 같은데? 해봐, 해봐, 해봐.
선생님 만났다. <laughs> 잠깐만.
어?
오, 어, 어, 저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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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저 그런 느낌.
오!
이게 근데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거 입술 입술 모양이랑 그걸로 서브 베이스 소리 나는 느낌으로 바꿔야 돼 이제.
서브 베이스 사. 어, 혹시 한번 예시를 보여줄 수 있어요?
어.
저는 세 가지로 쓰는데, 근데 그냥 뭐 진짜 저음을 때릴 때
예.
네.
그때 이제 이렇게 쓰고, 아니면 그냥 베이스 좀 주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쓰고, 아니면 서브 베이스는 뭐
어. 음. 음, 이렇게.
우와!
음. 그리고 이게 이게 립 베이스 이 스킬이 지금 배틀 씬에서는 뭐 물론 필수는 아니지만 거의 반필수급이 되고 있어요.
제가 또 네.
어, 이거를 응용한 거 하나, 하나 뭐 보여줄 수 있어요?
예.
Take my flame.
오호호.
이게 멜로디랑 섞을 때 더 좋아.
어, 이게 서브 베이스 쓴 거죠.
예, 그죠, 그죠.
어.
비트박스 실제 무대나 공연을 가보면 더 크게 체감할 수 있는데 현장음에서 이 서브우퍼가 울린다는 게 엄청 중요한데 비트박스 기술 중에서 이 서브우퍼가 다 터지는 기술이 그 리베 말곤 거의 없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리베가 그 일단 타격점이 여기고, 그러니까 마이크 바로 앞에 있잖아요.
아.
그리고 이게 사운드가 아까 들어서 알겠지만 엄청 극저음이 난단 말이야.
네.
그러다 보니까 밑에 서브우퍼가 다 울려가지고 그 실제로 네이폼이라는 비트박서는 진짜 몇 년을 리베만 쓰거든요. 그러니까 리베가 시그니처 기술 이 사람이 만든 거나 마찬가지고 이제 현장에서 들으면 이게 심장이 떨려.
현장감이 다르니까.
심장이 떨려. 왜냐하면 그 이디엠도 페스티벌 같은 거 가면 하이피치인 것도 재밌지만 이제 갑자기 극저음 깔리면 갑자기 막 뭐 이러잖아.
음.
아 진짜, 아 진짜 이런단 말이야. 여러분들 이디엠 페스티벌 가면 알잖아요. 그 극저음 막 우와 울리면 막 아, 막 이런단 말이야.
그치 그치 그치. 약간 약간 심장까지 울리는 느낌. 어.
근데 그게 돼. 비트박스로 돼.
비트박스로 된다고 그게?
예, 안 되겠다. 생각해보니까 보면 돼. 이널샤 봅시다.
아니 잠깐 볼 필요 없어.
아, 봐야 돼요.
<laughs> 잠깐.
아직이야, 아직이야.
어, 씨.
지금 다 신나가지고 일어난 게 사운드가 말이 안 돼서. 진짜 저 반응이 찐이었대. 아, 그리고 킹이널샤가 단점이 인월드 베이스가 정말 좋은데 이거 one tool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네. 와.
와, 와, 지비비 갑자기 또 뽕, 뽕차네 이거 또.
야 이거.
제가 제가 링크 몇 개 보내드릴게요.
야 이거 대박이다. 이게 갑자기 비, 비트박스 동호회 된
예.
저도 이번에 멕시코를 다시 가거든요.
느낌이에요. 네.
다시 가요.
또 이제 또, 또 폐관수련을 또 와일드 카드를
예. 음.
언
와일드카드? <gasps>
한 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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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와일드 카드를 제출하면 이제 예선 예선전을 할 수 있거든요.
와일드 카드가 뭐예요?
근데 제가 이천십칠 년에 한 번 지비비를 갔다가 그때 와일드카드 통과를 하고 공등팔이를 해가지고 들어갈 줄 알았는데 제가 떨어졌어요.
아, 지디비, 지비비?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한번
이제 폐관수련을 했기 때문에 지비비 한번 또 도전을 하시는 건가요?
네, 사실 제가 이제 아직 잘은 모르는데 폐관수련 하다가 좀 잘 나오면
이거 이거 처음 얘기하는 거죠?
<laughs> 저 폭탄 발언하신 거 아니에요 지금?
폭탄 발언인가요 이거?
그 급이죠. 비트박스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
뭐 여기 지금 반응 보니까 폭탄 그 자체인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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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확정 아닌 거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laughs>
생각 생각을 한다잖아요.
이제 이제 생각을 한다.
아,
아, 그래도 아 왜냐면 이제 이번에 윙님이 우승을 못했어가지고 그래서 아마 내년도 도전을 하실 텐데 솔로 부문에서 한국 선수들 많아지면 좋은 거니까. 아, 근데 저는 최근에 그 하시는 거 보고 느꼈던 게 그 빅맨이라는 비트박서의 그 실력이 이제 요즘에 너무 아까 얘기했다시피 코로나 이후에 너무 발전됐고 뭔가 그런 배틀 쪽에서는 뭐가 될까 이 생각했는데 배틀도 막 쪼개고 그래야 되는 게 아니라 요즘에는 그 melodical한 것도 중요하단 말이죠. 최근 그 장을 보고 와, 이분은 그냥 그냥 현역 그 이상급인데.
그 요즘 어떤 작품 하고 계시는지 좀 들어볼 수 있나요?
아, 아, 될 줄 모르겠네.
음.
아, 아, I lose, I lose, I lose control again.
오.
Always do the same, not to blame. I lose control again. I boom, I boom, I boom. 네, 좀 이런 거였는데, 네,
오, 이야,
어. 와, 근데 진짜
제가 목이 좀 덜 풀려서, 네.
아, <laughs> 목 좀, 목 좀 푸실래요?
어. 아, 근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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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희 더 듣고 싶은데.
On the
오,
아.
와, <laughs> 어 진짜 신기하다.
와, 돌았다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이거 와일드카드 제출할 때 이걸로 제출하면 진짜 아, 무조건 통과일 것 같아요.
네.
아니 저 사실 그러니까 또 카라미가 사자보이즈로 또 핫해졌잖아요.
네.
아, 그죠 그죠.
사자 보이즈가 뭔가요?
<laughs> 아 맞다, 폐가스를 하셔도 모르겠.
아, 폐관 수련 하셔가지고 모를 거야. 어, 상이 비슷해 약간.
이거거든요.
아, 저 카라미님이세요?
왜 카라미야?
예.
아, 저 봤어요 이거.
아.
<laughs> 아니 진짜 머리가 똑같아서 저
어, 이거 잠깐만. 소다팝 세션 듣고 비슷하게 낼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 킥이나 스네어 같은 거?
어떻게 어떻게?
이거 듣고 스네어가 뭐 킥, 킥만 찍네?
어.
푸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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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어.
어.
You're my soda pop, my little soda pop.
어, 야, 바로 나오네? 야, 루틴 짜는데 얼마 안 걸리겠다.
음.
아, 오래 오래 걸려요.
어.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약간 거의 그거지. 가이드 정도 거의.
가이드 정도.
어. 저기서 이제 어 이렇게 낼 수 있으면 이렇게 내는 게 좀 더 세련될 것 같은데? 사운드가 좀 살 것 같은데? 청량할 것 같은데? 이런 거지.
어. <laughs> 직접 루틴을 짜보신 것처럼 <laughs> 얘기를 하시네요.
그래도 이제 욕실에서는 루틴도 짜요.
아, 루틴도 짜요?
오, 저는 이제 다 들려드리지 못하지만 제가 제가 폰이 두 개거든요.
아. 네. 네.
근데 폰 하나당 레코딩 한 이천 개씩 있습니다. 멜로디가 하나
와.
와, 폐관 수련이 이유가 있네.
천팔백. 저 심지어 싸울 때도 잠깐만.
이런 이런 적도 있어요.
<laughs> 아 근데 저, 저 이해 가는 게 저도 갑자기 욕실에서 영감이 나.
싸울 때?
나, 나 지금 했는데 우와! 좋은데? 진짜 그래서 진짜 실제로 저도 녹음기 켜서 녹음한 적 있어요. 근데 문제가 뭔지 알아? 어 좋은데? 하고 녹음하려 하잖아? 그 순간 안 나와.
아.
아.
그 콜이 안 나와. 그러니까 내가 막 그냥 그냥 머리 감으면서 그냥 하다 막 갑자기 막 뭔가 사운드 되게 신기한 걸 냈어. 근데 어, 어, 쉣, 어, 어, 이거 좋은데?
응.
하고 하려고 하면 안 돼. 각 잡고 하려면.
아.
근데 그 기억하는 능력도 계속 생각해 보시면 이제 좀 늘어나요.
저 그러면서 기억한 게 하나 있어요. 이러면서 그 도파민처럼 그냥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하다가 입술이 떨린 거야 갑자기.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아 이거
이건 기억해요. 개인적으로 내가 이런 식으로 하다가 얻은 기술이 음, 멜로디 섞을 수 있어.
근데 방금 좋은데 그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떴다 비행기 하면 하면서 막 할 수 있어.
오. 오. <laughs>
rimshot이랑 하는데 이제 입술을 약간 해가지고 입술이 떨리는 거야. 그래서 저 보통 요즘에 비트박스 해보라고 하면 이거 해요. 제일 있어 보여서.
제일 제일 있어 보였어.
음.
어. 오.
태그팀 태그팀 나가야 되겠다.
<laughs> 야, 태그팀 나가야겠는데?
어, 일단 와일드카드 뚫었는데 이거는?
<laughs> 어, 왜 잘하지?
어, 많이 안 해보다
잘하시네요.
아, 진짜.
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모르는 게 제가 비트박서 수준은 아니어도 사람들 생각보다 잘한다 생각하거든? 근데 문제가 뭐냐면 해보라고 할 때 못해. 그 알잖아. 그 그러니까 이 합방이 왜 성사됐냐면요. 술자리에서 자꾸 옆에서 내가 비트박스를 뭐 노래 나오면 따라해.
얘가 자꾸 옆에서
예를 들어 Let It Go가 나온다면 이러면서 막 하니까 옆에서 아니 이 새끼 좀 그만하면 좋겠다 라는 마인드로 야 너 차라리 빅맨 앞에서 해봐 하니까 그래서 된 거야 진짜 하다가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듣다가 듣다가 내가 열이 받아가지고 야 너 너 빅맨 앞에서도 해봐
어
아 근데 진짜 잘하세요.
이랬어.
지식도 되게 깊으시고.
그러니까 자, 오늘 이렇게 카라미님, 빅맨님과 함께 아, 즐거운 비트박스 토크 해봤습니다.
네. 네.
<laughs> 영상 재밌게 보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laughs> 또 만나요. 저희는 오늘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방송은 멕시코에서 이렇게 날라와서
저 배력이 형 방송 올라오고 지금 만 오천 킬로미터 날아왔습니다. 태평양 건너가지고.
와.
아니 언제 또 돌아가요?
삼 주 뒤에 갑니다. 삼 주, 사 주.
<gasps> 진짜?
아,
네.
아 진짜 그러면 진짜 귀중한 시간 내줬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니까.
밥 맛있는 거 사줄게요.
아 근데 저는 오늘 사실 딴 것보다 지비비에 대한 와일드카드 얘기 때문에 좀 충격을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이 방송을 보고 있는 사람 중에서 비트박스 하는 사람들 막 그 입소문 낼 사람도 있으면 왜 웃어?
빅맨이 나온다고?
이게 근데
빅맨이 지비비 와일드카드를 낸다고?
이게 이제 일본, 프랑스, 아메리카 넘어가.
Hey, 빅맨, 와일드카드, come to 지비, 지비비 이천이십육는 어디서 해요?
Big man come to come to 지비비 twenty twenty-six? Oh no. 에 웃어? 마지? 마지데? 에?
요번 <laughs>
지비비 대 비그만드가 비그만가 빅 ビッグマンさんが지비비 이천이십육のワイルドカードに。
에, 비그만드, 비그만드 상과 지비비 ですか? <laughs> 이천이십. 자, 그럼 저희 이만 여기서 인사 마치겠습니다. 안녕.